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네, 먼저 소개 먼저 드릴게요. 저는 입학처의 신승미 입학사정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명지에서의 지금 이 체험 활동이 즐거우신가요? 네. 네, 오늘로 사 일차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 약간 지친 <laughs> 기색도 보이고 아침부터 어, 이런 설명회를 하게 돼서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일단 학교에 대한 이해와 이런 부분 소개들은 요 앞 전 시간에 많이 들었다고 예, 전달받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입학처 직원이기 때문에 네, 입학 전형에 대한 안내를 좀 드리고 또 학과 안내에 대한 부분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명지에서 이렇게 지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떠신가요? 좋아요. 좋아요. 네. 명지대학교는요, 저희 인문 캠퍼스와 자연 캠퍼스 이렇게 이원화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학 계열은, 계열의 학과는 어, 서울 서대문구에 지금 이곳에 위치한 인문 캠퍼스의 학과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공학 계열이랑 예체능 계열은 이제 자연 캠퍼스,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자연 캠퍼스에서 이제 학생들이 수업을 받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문 캠퍼스에는 어떤 학과가 있는지 좀 살펴볼게요. 인문 캠퍼스에는 어문학부, 인문학부, 문예창작학과가 있는 인문대학, 그 다음에 어, 행정학과, 경제학과, 정치외교학과, 또 청소년지도학과, 아동학과, 디지털미디어학과가 있는 사회과학대학, 그 다음에 경영대학, 그 다음 법과대학, 그 다음에 전공자유학부와 융합전공학부가 있는 방공기초교육대학, 그 다음 아이씨티 융합대학에는 디지털 콘텐츠 디자인학과와 융합소프트웨어학부가 있는데요. 보시면 아까 인문 계열에 있는 학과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좀 자연 계열의 성향을 띠는 학과죠. 그래서 어, 자연 계열의 성향을 띠는 학과를 인문 캠퍼스에 설치해서 저희가 이 시대 흐름에 맞춰서 좀 융합적인 교육을 하기 위한 학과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미래융합대학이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성인학습자나 뭐 특성화 고등학교 재직자 전형으로 들어오는 학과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자연 캠퍼스에는 또 어떤 학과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연 캠퍼스에는 어, 신속기술하는 자연과학대학, 그 다음에 어, 전기전자공학부, 화공신소재환경공학부, 토목교통공학부, 기계산업경영공학부, 융합공학부, 반도체공학과가 있는 공과대학, 그 다음에 정보통신공학과가 있는 아이씨티 융합대학, 어, 오 년제로 건축학 인증을 받아서 운영되고 있는 건축대학과 또 예체능, 실습 전형을 위주로 운영이 되는 예술체육대학까지 이렇게 많은 학과가 명지대학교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전형 안내를 좀 드릴게요.
네. 저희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명지대학교에서 이제 전형, 이제 곧 수시 전형을 앞두고 있는데요. 수시 원서 접수 기간은 저희 다다음 주인 십삼 일부터 십칠 일 토요일 여섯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 기간은 학교마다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님도 꼭 확인을 하시고 이제 다른 일정들도 면접고사나 이런 것들도 일정들을 꼭 확인하시고 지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지대학교는 이천, 이천구백삼 명을 선발하는 수도권에서도 대규모의 대학에 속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수시에서 천구백육십 명, 정시에서 구백사십삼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주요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 반영할 때 진로 선택 과목 두 과목 반영해 주는 거, 그 다음에 학과에 있어서 이제 반도체공학과가 신설되고 자연에 있는 전공자율학부가 폐지되고, 그 다음에 아까 사회과학대학 안에 있는 이, 어, 학과들이 좀 학부로 분리가 되어서 신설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다른 정시에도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시 전형을 좀 살펴보면요. 대학마다 참 많은 전형이 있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또 지원할 수 있는 특별 전형도 있지만 일단 명지대학교의 수시 전반적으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실 것은 명지대학교는요, 교과 전형에도 크게 두 트랙, 그 다음에 종합 전형에도 크게 두 트랙 이렇게 있고 실기 위주 전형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교과 전형에도 학생부 성적 백 퍼센트가 반영되는 학교장 추천 전형이 대표 전형이 있고요. 그 다음 교과 면접 전형, 어, 이거는 여러 특별 전형도 같이 함께 운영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도 교과 면접 전형과 동일하게 운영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합 전형도 이제 면접형과 크게 서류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학교장 추천 전형은, 어, 교과 성적 백 퍼센트로 이제 선발을 하는데요. 어, 교과, 그만큼 이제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 산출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학교장 추천 전형은 학교장 추천서를 제출해 주셔야 되는데 그것은 뭐 직인을 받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원서 접수할 때 그냥 선생님께서 동의해 주시는 그런 간소화된 방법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지원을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교과 면접 전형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교과 면접 전형은 어, 교과 성적으로 일 단계에서 오 배수를 선발해냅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 이제 면접을 보러 오는 전형인데 일반 교과 면접 전형은 어, 면접의 영향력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일 단계에서 성적대가 되게 촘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계 면접에서 이제 뒤집힐 수 있는 그런 확률들이 많기 때문에 면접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한 전형이다. 그리고 오 배수를 선발하기 때문에 경쟁률이 오 대 일이 안 나오면 그러면, 어, 우리가 이 단계 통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의 영향도 많이 받는 전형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과 면접을 대표 전형으로 해서 여러 가지 특별 전형이 있는데 우리가 그 가운데 이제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도 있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 성적을 산출하는 방법이 교과, 어, 전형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인문사회 계열로 지원을 할 거다. 명지대학교에 가고 싶은 학과가 인문사회 계열이다 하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그 다음에 자연공학 계열이다 하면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예체능 계열이다 하면 국어, 영어 해서 저희가 잘한 거 상위 등급 네 과목만 어, 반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는 등급보다는 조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렇게 성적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작년도에 이제 좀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서 전형을 안내를 드리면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작년도에 저희가 명칭이 바뀌면서 이제 새로 선발을 했는데요. 그 전에는 교과 성적 백 퍼센트 전형과 동일하게 운영이 됐어요. 근데, 어, 저희가 잘한 거 네 과목만 반영을 하다 보니 이게, 어, 성적대가 입결이 확 올라갔겠죠. 그 전년도에. 그래서 작년도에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요인들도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 때문에 학생들이 부담이 되어서 이제, 어, 경쟁률이 많이 떨어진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년도에는 십이 점 칠오 대 일이었던 학교장 추천 전형이요. 어, 작년도에는 오 점 육 대 일로 경쟁률이 하락하면 큰 폭 하락하면서 이제 입결도 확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어머님들 혹시 뭐 입시 결과나 이런 거 살펴보실 때, 어, 제가 뒤에서 나중에 입시 결과 보여드릴 텐데요. 어, 어, 저 등급대가 교과 성적 백 퍼센트 전형의 학생이 들어올 수 있나? 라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히스토리를 아시고 그 입결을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요. 어, 제가 보니까 해마다 약간 비슷한 경쟁률을 보이고 있고요. 작년도는 그 전년도보다 조금 오른 추세여서, 어, 경쟁률은 삼 점 구팔 대 일로 이제 저희가 선발을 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살짝 말씀드린 이제 학교장 추천 전형의 입시 결과를 보시면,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되게 인기 있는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최저의 성적이 오 점 삼팔까지 내려가는 그런 입시 결과를 보였어요. 아까 그 경쟁률이 떨어진 그 영향으로. 그리고 작년도에 학교장 추천 전형을 수도권에서 많은 대학에서 선발을 했기 때문에 이게, 어, 충원도 많이 돌았겠죠. 그러다 보니 이런, 어, 운 좋은 학생들이 이렇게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만약에 좀 생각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사실, 어, 어, 내가 이 등급이니까 나는 이렇게 지원을 해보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입시 결과가 전년도에 확 떨어지면 그 다음에는 또 오를 수 있는, 경쟁률이 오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어, 입시 결과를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연 캠퍼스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인문 캠퍼스보다 지리적인 특성 때문에 입결이 조금 모든 전형에서 떨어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면 자연 캠퍼스도 마찬가지로 학과별로 이렇게 오 등급 후반대 학생들까지 합격하는 이런, 어, 이런 진짜, 어, 저희 또 당황스러운, 어, 사, 사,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런 작년에 너무 큰 변수가 있던 전형이고, 저희도 작년에 너무 아, 운영을 하면서 좀 속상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어, 저희 학교 문제 때문에 일어난 일은 아니에요, 절대로. 왜냐하면 그런 문제는 올 초에 일어났던 거고요. 사실, 어, 수시 모집은 작년도, 어, 지금 이마, 일 년 전 이맘때쯤, 어, 수시 모집을 했던 거기 때문에 그런 영향은 절대로 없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과 면접 전형이 사실 원래 학생, 학교장 추천 전형보다는 조금 성적대가 유연할 수 있었는데, 작년도에 학교장 추천 전형이 워낙, 어, 학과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큰 폭으로 떨어졌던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교과 면접 전형은 그 전년도랑 동-, 비슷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교과 면접 전형이 떨어진 학생들이, 어, 더 억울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작년에는 이례적으로 발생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연 캠퍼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럼 우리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에 대해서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자 작년도 입시 결과인데요. 보시면 이제 학부별로 이렇게 저희가 광역 단위 모집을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학과가 있는데요. 보시면 경쟁률은 한 사 대 일, 오 대 일, 뭐 가장 높은 경쟁률을 나타났던 게 이제 사회과학대학의 이제 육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었습니다. 자, 이래서 저희가 어, 일 등급 합격 최저 컷은 이렇지만 우리가 아까 면접에서 이제 면접 전형 이 단계에서 면접까지 봐야 되는 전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에 들어온 친구들의 최저까지 보시면 이 정도 학생들이 이제 작년도에 합격을 하고 등록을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상세한 자료들은 이따가 끝나고 개인적으로 오셔서 질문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올해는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으로 어, 어떤 학부에서 몇 명을 선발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문 캠퍼스에 있는 어문학부에서 여섯 명, 인문학부에서 네 명, 미래사회 인재학부에서 네 명, 청소년지도 아동학부에서 두 명, 디지털 미디어학과에서 두 명, 그 다음 경영대학에서 일곱 명, 법학과 두 명, 그 다음에 융합소프트웨어 학부에서 두 명, 그 다음 자연캠퍼스 자연과학대학에서 다섯 명, 그 다음 공과대학 안에 전기전자공학부 두 명, 컴퓨터공학과 세 명, 토목공학부 한 명, 기계산업경영공학부 두 명, 정보통신공학과 두 명, 건축학부에서 두 명, 이렇게 선발을 총 사십육 명의 학생을 선발할 예정이고요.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시월 십사일 금요일 세 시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면접고사를 보러 와야 되는데 면접고사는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로 저희가, 어, 공지를 했습니다. 그때 면접 보러 오시면 되겠고요. 자, 지원 자격이나 이런 것들은 이전에 많이, 어, 확인을 하셨겠지만 한 번 더 확인을 해봐 주시고요. 어, 여기에 따른 제출 서류가 있습니다. 이 제출 서류는 구월 십구일 소위분까지 인정이 되니까 그때까지, 어, 요 지원 자격에 대한 증빙 서류는 반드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면접을 어떻게 보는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쵸? 네. 면접은요, 여러분들, 어, 동일하게 면접에 대한 부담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저희 명지대학교는 사실 저희 명지대학교에서 지금 요 체험 활동하면서 명지대학교 설립 정신이나 이런 이념이나 이런 것들은 잘 이해하셨죠? 알고 계시죠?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서 저희가 이런 인성적인 부분이나 학생들의 봉사 정신을 굉장히 중요시하고 학생들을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저도 입학처 직원의 일환으로서, 네, 대학의 일원으로서, 어, 굉장히, 어, 자부심을 갖고 운영하는 전형인데요. 사실 삼천 명 이상을 선발하는 대규모의 대학들 가운데 이런 전형들은 많이 마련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서는 명지대학교가 또, 또 역량 있게 또 내실 있게 이런 저희가 센터까지 운영을 하면서 이런 조금 장애 학생들에게도, 어, 기회와 이런 여러 가지 봉사를 또, 어, 학교에서 지원해 줄 수 있는 많은 부분들을 학교에서 아낌없이 지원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면접고사의 평가 요소에는요, 인성과 전공적 합성, 그다음 발전 가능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 사실 뭐 학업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막 집중적으로 어렵게 질문하고 물어보기보다는 학생이 학교를 스스로 혼자서 잘 다닐 수 있는지, 또 다른 친구들과 협업해서 같이 또 학교 생활을 또 재밌게 다녀야 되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그런 생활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많이, 어, 면접에서 편안하게 대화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면접이 진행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접에 대한 큰 부담보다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학생들이 면접에 임할 수 있도록 또 같이 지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종합전형도 있어요. 이런 전형들은 일반 전형이라서 조금 더 빨리빨리 진행, 지나가도록 할게요. 종합전형 가운데도 아까 면접형이 있다 그랬는데 이 면접형은 단계 전형으로 이제 일 단계에서 저희가 서류 평가를 전성 평가를 해서 사 배수를 선발한 다음에 이 단계에서 이제 면접까지 보는 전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서류형입니다. 서류형이라서 저희가 서류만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자기소개서까지 제출을 해야 되는 그런 일괄 전형으로 운영되는 서류형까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합전형은 네, <laughs> 종합전형은 이렇게 면접형과 서류형 이렇게 나눠져서 서류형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서류만으로 평가를 하다 보니 학업 역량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어, 많은 요소를 보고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작성은 뭐 어렵죠. 사실 어렵지만 우리가 편안하게 내가 했던 학교, 내가 했던 그 삼 년 동안 고등학교의 생활들을 잘 녹여서 그냥 활동 위주가 아닌 나를 중심으로 좀 잘 써주시면 쓴, 쓰는 친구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고 또 읽는 평가자들도 편안하게 읽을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면접은요. 아까 교과 면접은 저희 오 분 정도 볼 거예요. 그래서 오 분 정도 볼 건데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에는 저희가 이 면접 기초 자료라는 것을 작성을 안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빼주시면, 아니, 그러니까 뭐 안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어, 면접위원 두 분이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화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될 거다. 그 다음에 종합전형의 면접은 한 십 분 정도 볼 건데요. 어, 이거는 학생부 기반으로 이제 면접을 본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 요런 차이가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크게 이제 교과 전형의 두 트랙, 종합 전형의 두 트랙 이렇게 나눠져서 전형이 운영되고 있다라고 봐주시고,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교과 면접과 동일하게 운영된다. 단 다른 교과 면접 전형에 비해서 이제 면접 기초 자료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들어와서 우리 친구들이 편안하게 잘 얘기할 수 있으면 충분히 본인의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면접의 시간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기타 또 다른 전형에 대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저희 입학처, 어, 홈페이지나 그 다음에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가능하니까요. 부모님들, 어, 또 저희가 다른 학교도 지원하시겠지만 저희 명지대학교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학교에 대한 운영, 학교 운영에 있어서 지원센터에서도 제가 보니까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고, 실제로 학생들이 학교 다니기 쉽도록 다, 다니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어, 또 많은 지원을 해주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명지대학교를 꼭 기억해 주시고, 어, 지원을 하셔서 또 학교 캠퍼스에서 뵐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은 프로그램들 잘, 어, 잘 즐기시고 편안하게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